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따시가 따시가. 오! 아! 야경들이 그냥 아주 그냥. 일몰과 작별 인사하고 일출과 아침 인사하고 유명한 백패킹 성지 그곳을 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어, 따시가 잠깐만 나와볼까? 엄마 물 끓여야 돼. 오케이. 오, 조심조심. 따시기 뜨거워, 조심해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산에 가기 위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네, 죄송해요. 제, 제 트렁크 좀 지저분하죠? 정신 없습니다. 여기는 주차장입니다. 영원사 주차장. 다들 아시죠? 여기 어딘지.
따시기 내려오세요. 오이짜.
아이고. 자, 이제 출발을 해볼까요, 우리? 가자고요. 아우, 햇빛 너무 쨍쨍하다. 더울 것 같은데?
갑시다, 따시기 일로와. 일로와.
따시기 건너갈 수 있겠어? 앞에 장애물. 화이팅! 가보자! <laughs> 진짜 개구멍으로 들어왔네.
좋다. 아이, 따시가 같이 가야지.
저희 따시기 지금 완전 신났어요. 아주 난리 났네. 난리 났어. 신나가지고. 엉뚱한 데로 가, 왜. 일로 가. 같이 가야지. 우!
자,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. 산소녀 당신은 힘들지 않습니까? 왜 안 힘들겠어요? 네? 당연히 네? 안 힘들죠. 하나도 안 힘들어요. 괜찮아요. 가자고요. 등산한 지 약 사십 분 정도 됐거든요. 너무 급경사가 나온다. 아, 아유 날파리. 나의 목적지는 천덕봉입니다. 다시가 물 먹자. 일로 올라와. 일로 올라와. 일로. 여기. 옳지, 잘했어. 이게 부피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이거 항상 안 가지고 다녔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가지고 왔어요. 더 먹어야 돼. 자, 먹어. 안 먹네 또. 물 귀한 줄 모르고. 요거는 이렇게 집어넣으면 물이 다시 들어가요. <laughs>
네, 원적산 갔다가 하산하는 길이에요. 영원사 쪽으로.
오늘 다치신 분이 계시대요. 이제 가을이 오고 등산하는 계절이 왔잖아요. 안전한 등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눈 팔지 말고 안 돼. 그렇지. 가자. 이제 능선길인가 봐요. 저 올라갔다 내려갔다 능선길을 반복하고 있거든요. 되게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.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옷이 다 젖었거든요. 옷이 다 젖었는데 기분 너무 좋아요. 산을 힘들게 타면 탈수록 뭔가 몸에서 엔돌핀이 막 돌아요. 그래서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거랍니다. 제가 지금 그래요 또. 좀 있으면 정상에 도착할 것 같아요. 저의 목적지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가 남았고 정상까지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가자, 다시가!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지금 계속 숲속길이라 가지고 조망이 확 트이지 않았었거든요. 점점 트일 것 같아요, 이제. 갑시다. 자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와, 좋다. 너무 좋다. 원적산이에요. 아, 다시가 고생했다잉. 고생했어잉.
아, <laughs> 좋다. 너무 좋다.
전 천덕봉까지 갈 거예요. 여기서 길이 다 보이네. 천덕봉 가는 길이. 그지, 따시가? 지금 도착한 시간이 네 시밖에 안 됐거든요. 어차피 지금 피칭을 못하기 때문에 천덕봉까지 갈 거예요. 오늘은 거기에서 가자, 따시가. 화이팅. 아, 너무 좋다. 광활하다. 너무 좋다. 서울 근교 백패킹. 여기 진짜 왜 자주 오는지 알 수 있어요. 아, 너무 좋다. 풀벌레 소리, 바람은 많이 안 불어서 좋긴 해요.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온도가 너무 좋은 온도예요. 밖에서 자기 아주 너무너무 좋은 온도. 지금이에요. 백패킹 하는 시즌이 지금 돌아온 거예요. 너무 좋아요. 올라오면서 땀으로 옷이 다 젖었었는데 금세 다 말랐어요. 여기에서 지금 맥주 하나 딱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. 국제대회 수상 내역이 엄청난 그런 맥주를 한번 사봤습니다. 골목대장. 국가대표 수제 맥주예요. 맥주가 새로운 게 나오면은 편의점에서 하나씩 사보는 편이에요. 다 맛을 보는 편이에요. 우리 자식 간식 먹어야지. 그 얌전히 있으면 주는 거야, 간식. 어? 아, 애교 부리면 어떡해. 자, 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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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 새끼 귀여워. 고생했다, 따시가. 일단 목이 마르니까 맥주부터. 어. 음. 어, 너무 맛있어. 자, 모든 등산객 분들이 하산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뭘 해야 되죠? 텐트를 쳐야 됩니다. 따시가, 따시가. 텐트 안으로 들어가자.
벌써 들어갔어 지금. 좀 기다려주면 안 되겠니? 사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pack down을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딱 두 개만 해줄게요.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누가 내 하늘에 빨간색을 그려놨어. 누구야? 누가 내 하늘에 빨간 점 하나 찍어놨어. 지금 이 수평선 같은 것들이 죄다 핑크색이에요. 영상으로 어떻게 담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눈으로 지금 확인했을 때는 지금 굉장히 너무너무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. 빨간 콩 잘 가. 오늘 하루 수고했지? 나도 수고했어. 우리 서로 작별 인사하자. 안녕. 우! 와, 너무 멋있어. 어떡해. <laughs> 따식이 침낭 들어가기 전에 물티슈로 한번 닦아야 돼. 이 친구는요, 침낭에 한번 들어가면은 이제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자기는 추운 거 싫어하거든. 그래서 제가 겨울에는 따식이를 데리고 안 다녀요. 고생 많았어. 다 닦아야지 침낭에 들어가지. 그 몸으로 어떻게 들어갈라 그래? 이제 침낭 펴줄게. 네. 일로 들어가. 따식이 일로 들어가. 추워. 옳지. <laughs> 여기 들어가 있음. <laughs> 귀여워. 아유, 못 살아. 내가 너 때문에 진짜.
자, 이제 저도 저녁을 한번 먹어볼까요? 오늘 이 천덕봉은 제가 전세 냅니다. 아무도 안 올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시간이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이쪽으로 누가 오겠어요, 지금? 이 시간에? 그죠? 음, 배고프다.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문을 다 열어놨는데 벌레가 없어, 지금. 너무 좋아요. <laughs> 나 너무 좋다. 따시가 너 뭐 하는 거야, 침낭 안에서? 여기잖아, 여기. 엄마 여기 있잖아. 길 찾고 있었어? 귀여운 거. 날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. 진짜 백패킹의 계절이 온 것 같아. 아, 오늘 저녁은 컵라면에 그냥 닭강정? 그리고 막사? 아시죠? 막걸리 사이다. 아, 그거 먹을 거야, 오늘. 어묵도 있다. 핫바도 있구나, 참. 아까 제가 물을 끓여왔잖아요. 그래서 컵라면에 그 물을 넣을 거예요. 집에서 물을 끓여와도 되는데 집에서 물을 끓여오면은 이게 식더라고요. 뜨거우면 이거 될란가 모르겠네, 이거. 이거 식진 않았나. 맛을 볼게요. 졸라 뜨거워. 으아, 딱 맞는다, 딱 맞아. 라면이 익는 동안 닭강정이에요. 이거 후라이드 맛 닭강정이고 어묵. 요거 이렇게 먹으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지금 배가 고파. <laughs> 그리고 막사. 맛있겠죠? 막사. 나 너무 좋다. 기분이 너무 좋다. 날씨가 이렇게 좋으니까 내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, 지금. 손도 닦고. 참, 이거는 물티슈예요. 물티슈를 이렇게 쓸 만큼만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 봉투는 계속 재활용해서 쓰는 거예요. 물티슈가 떨어지면은 물티슈를 계속 채워요. 그래서 가지고 다녀요. 앞에 너무 멋있다. 진짜예요, 이거. 막 가을 억새가 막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해가 져가지고 그 여명이 그냥 쫙. 근데 보여드려야지, 이거. 손부터 닦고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태냐면, 누구야 도대체? 누가 내 하늘에 빨간 물감 던져놨냐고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이 빨강이들을 보다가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은 야경들이 그냥 아주 그냥 야경들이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너무 예쁘잖아. 아, 경치 너무 좋고 나는 기분 너무 좋고. 요거 백 퍼센트 막걸리 사이다라서 폭발할 것 같거든요. 바로 입으로 할 거야, 나 오늘. 이거 막 터진다, 터진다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내 신발 피신시켜. 이제 얘네들 못 살아. 얘네 못 말려. 됐다. 깔끔해졌어. 깔끔해.
아! 왜 이렇게 맛있어? 왜? 이유가 뭐예요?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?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게 첫 끼예요, 첫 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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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. 밖에서 이 정도 익었으면 만족하면서 먹을 수 있다. 음, 너무 좋다. 오늘 등산을 제가 두 시간 반! 여기 천덕봉까지 도착하니까 딱 두 시간 반 걸리더라고요. 물론 촬영하고 그러느냐고 아마 삼십 분 정도 더 소요된 것 같고, 아마 촬영 없이 온다면 두 시간이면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요. 순살이에요, 순살. 음, 너도 밥 먹어야 하지 않겠니? 응? 따시기 밥도 있어. 일로 와, 밥 먹어. 응? 일로 와. 일로 와서 먹어. 응. 옳지, 잘 먹네. 옳지, 옳지, 이쁘네. 나도 먹고. 안 돼. 밥 먹어. 따시기는 따시기 밥 먹어. 안 돼. 쳐다보지 마. 안 줄 거야. 아니, 얘가 오늘 밥을 첫 끼로 먹는 건데 간식 아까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지금 완전히 밥을 처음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. 안 먹어. 넌, 난 너 거, 내가 먹는 거 안 줄 거야, 이제. 아까 제가 이거 간식을 좀 줬더니 안 먹으려 그래, 밥을. 얘 어떡해요? 너 그러면 나 진짜 섭섭해, 따식이. 안 줄 거야, 미안한데. 쳐다보지 마. 넌 너 밥 먹어. 일로 와. 너 거 먹어.
이거 다 먹으면 이거 줄 거야. 어휴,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 진짜. 짠. 야경이 말도 못해요. 너무 예뻐. 밤이 되니까 쌀쌀해져요. 그래서 옷을 좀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다 보이나? 예, 이쪽. 너 따시기 일로 가. 따시기가 일로 가. 예. 다들 아시죠? 밤에 춥다는 거? 음, 반팔 반바지 입고 등산을 할 수 있지만 밤에는 무조건 긴팔 긴바지 입어야 된다. 안 보이죠? 아, 이제 보여, 보이게 촬영해도 내가 다 편집할 거야 어차피. 아우, 긴팔 긴바지로 갈아입었더니 한결 따뜻해지네요. 뭐 백패킹용 그런 거 브랜드에서 나온 그런 옷 아니에요. 근데 요게 되게 따뜻해가지고 제가 백패킹 할 때 가끔 가지고 다녀요. 저 이제 암전하려고요. 왜냐하면 내일 아침에 일출 촬영하고 싶거든요. 자, 여러분도 좋은 밤 되시고요. 저도 좋은 밤 되겠습니다. 암전할게요. 문부터 닫고. 아니, 자는데 까마귀들 때문에 예상 시간보다 더 일찍 일어났어요, 지금. 어머. 와, 기가 막힌다.
이 따시기는 사료를 다 먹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라이브 방송하면서 닭강정을 다 쏟았거든요. 그걸 훔쳐먹었어 지금. <laughs> 못 살아. 다 훔쳐먹어 얘는. 아침은 양배추즙. 요즘에 이거 맨날 먹고 있어요. 이거 먹으면은 위장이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랄까? 건강한 느낌. 맛은 없어요. 오늘 아침에 까마귀들이 나 깨운 거야, 분명히. 그지, 다시가? 까마귀들이 나 깨운 거지. 제가 하마터면 늦잠 잘 뻔했거든요. 제일 중요한 쓰레기 정리. 가방에 다시 넣어가지고 가져가요. 다들 아시죠? 기본인 거. 가방에다 넣고, 우리 따지 이거 다 못 먹은 거 이것도 정리를 해볼까요? 음... 무릎 보호대예요. 무릎 보호대. 무조건 해야 돼 이거. 제가 갈 준비 됐어? 가볼까 이제? 제가 머물렀던 자리는 아주 깨끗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와, 멋지다. 내려갈게요. 자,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아시죠? 아, 좀 눌러주라. 에?
무언가 이루어야 한다는 세상의 기준에 많이 지쳐있을 때 이곳을 온다. 일몰을 보고 일출을 보면서 드는 생각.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아닐까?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나대로 흘러가면 어떨까? 하늘에 떠있는 해처럼 그냥 자연스럽게.